라면 한 개를 사면 두 개를 더 준다.
뭐지?
원 플러스 원은 어림도 없어서 원 플러스 투 행사 중이다.
수박바 사십 개짜리 한 박스 발주했다는데 일을 한 번 더 누르셨는지 지금 열한 박스가 왔다.
사장님이 젤리에 환장하셨나? 이거 발주 실수 맞겠지?
여기가 양꼬치집이냐? 칭따오 육백 병 발주는 너무하잖아.
불가리스 드링크 여섯 개 발주인데 일을 더 눌렀는지 예순두 개가 왔다.
초코비 우유 좋아하냐? 발주 실수해서 원 플러스 원 하니까 많이 사가라.
우유 여덟 개를 팔십 개로 발주했다. 이거 할인 행사 각인 것 같은데?
출근했는데 이거 뭐냐? 사장님 샐러드 발주 실수해서 떨이 세일 중이다.
점장님 발주 실수했다.
뭐지?
십일 일 동안 참외 할인 행사 들어간다.
사장님이 삼십 개짜리 휴지를 한 개 발주해야 하는데 휴지를 삼십 개에 발주했다고 한다.
이 주에 한 개 나갈까 말까인데 일을 두 번 누르셨나? 열한 개가 왔다. 이거도 열한 개가 왔네.
분명히 컵라면 여섯 개짜리 열 박스 주문했다고 했는데 왜 육십 박스가 온 거지?
우리 사장님은 영을 한 개 더 눌렀다.
뭔 소리야?
쌀 삼십 포대 왔다고 하니까 세 포대 아니냐고 물어본다.
점장님이 마일드 커피 발주 실수했다는데 몇 개를 주문했길래 이런 경우가 생기냐?
사장님이 주문 실수했다. 팔백팔십 개 주문해서 눈물의 떨이쇼 진행 중이다.
뭐야 이건?
우리 점장은 마흔 개 주문인데 영 하나 더 눌러서 사백 개 왔다. 이거 언제 다 파냐?
우리 점장도 영 하나 더 붙여서 발주했다.
뭐지?
소시지 천오백 원 하니까 많이 사가라.
우리 점장님은 영을 두 개 붙였다.
이 뭔 개소리야!
주시쿨 여덟 개 발주인데 팔백 개가 왔다.
삼각김밥 주문 실수해서 백 개 왔다. 이 플러스 이라면 많이 사가냐? 점장님 전화와서 삼 플러스 삼으로 진행하라고 하신다.
진행시켜.
우리도 일 플러스 일 진행한다. 손님이 초코에몽 판촉 행사냐 물어보신다.
맥주 백사십사 개 왔다. 점장님이 발주 실수한 것 같은데 어떻게 실수하면 백사십사 개가 오냐?
맛나게 먹었습니다만 영수증에 빙신이라고 적힌 거 맞나요? 다른 글자인가 싶어 여러 번 다시 봤는데 그렇게밖에 안 읽히네요. 무슨 뜻인가요 이거?
영수증에 냉하고 웃음 표시인데 글씨체가 지금 보니 그렇게 보이네요. 요청사항을 확인했다는 표시로 해드린 것인데 다음부터는 오해 없도록 정석으로 써보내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우선 서비스 품목 다 챙겨주셨고요. 맛도 괜찮아요. 근데 쪽지는 알바생이 직접 쓰는 건가요? 요리를 빗대어서 말한 로리도 아니고 로리타의 로리인가요? 이상하네요. 좀 찝찝해서 별 하나 뺍니다. 불쾌해요.
고객님 안녕하세요. 조리라고 적어드린 거를 로리라고 보셨나봐요. 글씨가 못나 죄송합니다. 조리입니다, 조리. 바쁜 와중에 조금이라도 따뜻한 마음 전하고자 적은 쪽지에 이런 리뷰를 본 제가 더 찝찝하네요.
이거 올리고 배달 가야 한다.
동생 배고프다니깐 빨리 배달해주세요. 죽탱이 맞기 싫으면.
죽탱이 맞기 싫어서 빨리 배달 가야 한다.
두 마리 시켜놓고 일곱 명이 먹는다고 치킨 많이 달라고 한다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일곱 명이 싸워서 두 명만 먹는 거냐?
요청사항 보고 망설여진다.
뭐야 이건?
진상 같아서 주문 취소했는데 전화와서 맛집 블로거라고 요청사항대로 해달라고 한다.
족발집인데 요청사항에 강아지용 뼈 달라고 한다. 염분 없이 삶아달라는데 이거 해줘야 하냐?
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요청사항에 강원 평창수, 오로나민씨, 자갈치 과자, 고추참치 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.
이게 요청사항이냐 심부름이냐? 슈퍼가 서사 미친놈들아.
치킨집인데 요청사항에 이런 거 적혀있다.
무 대신에 콜라 size up 가능하시면 부탁드립니다.
지멋대로 콜라 size up하네.
햇반 두 개 갖다 주세요.
한 달 전에는 후라이드 시켜놓고 햇반 두 개 달라는 놈도 있었다.
양 크기 혹시 식자재 마트에서 파는 기성품 쓰세요? 분명 중짜리 주문했는데 미니나 소짜리 양. 이게 어딜 중짜리인가요? 튀긴 고기인데 결제 후 일 분 만에 다 먹다니. 음식 양을 떠나 크기도 너무함. 음식 갖고 장난하는 건가 싶을 정도로 젓가락 집은 크기에 개수로는 열여덟 개도 안 되네요. 짜잘하게. 너무하네요 진짜. 가격 만 이천 원 치고 양꼬치 집 직접 가도 이것보다 크고 양 많이 줍니다. 물론 오천 원 더 비싸겠죠. 한두 번 먹는 것도 아니고 별 한 개도 아깝다. 돈 버림, 욕 나옴.
안녕하세요. 저희 꿔바로우가 직접 매장에서 육절기에 썰다 보니 육즙이 살아있어 입에서 살살 녹을 정도로 맛있었나 보네요. 일 분 안에 다 먹었다니 감사합니다. 살살 녹는 밤 되세요.
한약을 서비스로 주신 줄 알고 원샷했는데
뭐지?
족발 소스였다.
소금인 줄 알고 찍어 먹었는데 음식점에서 실수로 딸려온 동물병원 약이었다. 다 먹고 나니까 앞에 동물병원 이름 적혀있더라.
배달요금 무료라서 주문하려고 했는데 천만 원 이상 주문해야 배달비 무료더라.
뭐야 이건?
소스 추가라고 되어 있어서 기존 소스에 더 준다는 뜻인 줄 알고 아무것도 선택 안 했는데 그냥 떡만 왔다. 원래 선택 안 하면 떡만 주는 건가?
돈가스 제육볶음 시켰다.
뭐야 이건?
사장님이 혹시 부산분이신가? 돈가스랑 제육볶음이 습가왔다. 돈가스 제육볶음 띄어쓰기 없는 게 이제 눈에 들어오네.
업체 등록 사진 보고 만 육천 원짜리 삼겹살 일 인 세트 주문했는데 어? 무슨 숫땡이가 왔다. 이거 사기 아니냐?
정말 맛있어요. 양도 많고요. 가지 대신 가재가 왔지만 궁금하던 메뉴라서 만족했습니다. 또 주문할게요.
초밥이 신선하고 맛있어서 여기서만 시켜 먹는데 오늘은 간장 일 리터를 서비스로 보내주셨어요. 덕분에 하루 종일 이 일이 생각나서 기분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많이 버세요. 초밥은 항상 맛있어요.
콜라를 드린다는 게 고객님께 작은 이벤트가 된 것 같아 같이 즐겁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닭발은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와사비는 왜 주신 건가요? 어? 녹차 아이스크림인 줄 알고 냄새 맡았다 울었어요.
죄송합니다. 매장에서 쓰는 건데 콩나물 포장용기와 같다 보니 실수로 넣은 것 같습니다.
정말 배달도 빨리 오고 너무 좋았는데 저 비흡연자인데 담배는 왜 보내주신 건지 식후땡 하라고 보내주신 건가요?
아, 죄송합니다. 주머니에 넣는다는 걸 빨리 간다고 후다닥 넣다 보니.